자, 어디 한번 봐보자. 어, 나 팽돌이 좀 키우고 싶을지도. 어, 푸호꼬는 인정이지. 어, 아, 나올빼미도 좀 귀여운데. 아, 아, 뜨아거는, 야, 진화하면 너무 못생겼어. 아이, 싫어. 너무 못생겼단 말이야. 아, 못생겼어. 성능픽이라고요? 아니, 못생겼으니까 성능이라도 가진 거지. 맞아. 팽, 팽돌이 추가하고 에이스번 추가하고. 아, 얘도 귀여운데요. 아, 그 진화했을 때 그래도 랴오하가 좀 예쁘긴 해요. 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그래, 가자. Let's go. 아, 오야, 야, 이 녀석 나름 아쿠아제트도 달려있는데? 일단은 그래, 뜨하고 하나 넣고. 아, 뜨하고 진화 안 하면 귀여워. 진화 안 하면. 어. 가도록 하겠습니다. 결국 인생은 성능이다. 성능 let's go 갑시다. 그래, 죽었으니까 그냥 버리자. 야, 약한 놈은 버려. 포켓몬스터 바람이 메타로 가는 거야. 어? 네가 감히 배틀에서 져? 그러면 너는 내 파티에 있을 자격이 없다. 너 나가.
그게 무슨 소리야? 포켓몬은 친구라고.
길가에 널린 게 포켓몬이야. 난 바람이가 될 거야. 저렇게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녀석들은 그냥 보내주겠어. 아, 포차냐 죽여. 이거 어차피 이제 갈아 낄 거야. 부품 갈아 껴야 됨. 어. 아니, <laughs> 사실이잖아. 부품 갈아 껴야 돼 이제. 저거 레벨 너무 낮아요. 아, <laughs> 아, 못생겨졌어. 응.
시작부터 완벽한 성능 픽으로 무장한 김쿠우는 다르다.
빰빰빰빰빰빰빰. 역시 성능이, 성능이 좋아. 성능이 맞아요, 여러분들. 에이, 진작에 성능 픽으로 도배했으면 이렇게 어렵지 않았을 텐데.